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이에서는 박서진이 어머니를 향한 악성 댓글을 알게 되는 모습이 전파를 탔었습니다. 이날 박서진은 이삿짐을 정리하던 도중 앨범을 발견하고 젊은 시절의 부모님 모습을 봤습니다. 박서진은 어머니 사진을 보고 놀라며 전설의 고향 아니냐라고 짓궂게 놀렸습니다. 박서진 어머니는 천하의 양귀비인데 라고 말하면서도 안 그래도 사람들이 인상 안 좋다고 말 많은데 내 인상이 안 좋다고 한다는 얘기를 꺼내 가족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박서진 어머니는 가게에서 일하는데 전화가 와서 박효정이 받았더니 엄마 인상이 안 좋으니까 가게에 나오지 말라라고 했다며 당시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와 박남매는 눈치도 없이 엄마를 놀렸습니다. 이번 주에도 지난주에 이어 새집 이사 첫날부터 부부싸움에 각방 선언까지 한 부모님. 결국 다음날 토라진 엄마 대신 남매만 데리고 뱃일에 나선 아빠. 이십칠 년 인생 효정의 첫 배실 도전부터 냉철한 초호와 선상 도시락 먹방까지 생애 첫방 남매와 아빠의 첫 출항 현장 속에서는 효정이 뱃멀미로 고생을 하고 뱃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아빠와 박남매는 하지만 엄마는 보이지 않았고 서러운 마음에 엄마 혼자 가출을 하여 어디 갈 곳도 없이 방황을 하는데 엄마를 찾아 나선 박가네 아빠의 사랑꾼 촉? 으로 본격 엄마를 찾아 나선 박씨 삼 인방 마침내 다시 만난 네 사람. 이후 노래방인지 모르지만 박서진이 노래를 부르고 과연 박씨들은 무사히 엄마를 찾은 후 행복한 가족 일상을 되돌릴 수 있을지 이번 주도 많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